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육일 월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일 잘 보내셨나요? 예배 잘 드리셨고 말씀이 마음속에 잘 남았기를 어, 간절한 마음으로 <laughs> 기도합니다. 어, 가정교회를 통해서 어, 믿음을 나누고 또 삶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는 어, 그런 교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봅니다. 어, 오늘 다시 또 이제 어, 매일 묵상 할 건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며칠 동안 팔 장을 살펴보고 있는데 여러분 팔 장에 흐르는 전반적인 그런 흐름들을 좀 이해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마태복음 오, 육, 칠 장에서 산상설교를 마치고 산에 내려오셔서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질병을 고치신 사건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어, 맨 처음에 살펴봤던 것들은 나병이었고요. 두 번째는 어, 백부장의 하인의 중풍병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이었습니다. 이렇게 어, 사회적으로 소외된 사람 혹은 이방인 혹은 고칠 수 없다고 하는 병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고치신 사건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오는 본문은 어, 이런 고치시는 사역은 맞지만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나오는 이 고치심의 사건은 자연을 고치시는 사건 혹은 자연을 다스리는 사건이고, 두 번째 나오는 사건은 영적으로 귀신 들린 사람의 이 귀신을 쫓아내는 이런 사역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아, 마태는 이 다섯 가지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병도 고치시고 또, 어, 이방인들이나 사회적으로 약자인 사람들 뿐만 아니라 자연계에도 그리고 영적인 세상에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이 능력을 가지고 예수님이 치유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먼저 오늘 말씀에, 어, 나오는 이 풍랑 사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어, 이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배에 오르사 제자들이 따랐더니, 예, 배에 올랐다는 건 예수님께서 사역을 마치시고 이동하신다는 것이죠. 갈릴리 호수를 주변으로 다니시면서 갈릴리 호수에 배를 타고 이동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갈릴리 호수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저는 아직 가보지는 않았지만 제가 책에서 읽은 바에 의하면 갈릴리 호수는 전 세계에서 가장, 어, 뭐랄까요, 해수면 아래에 있는 호수라고 합니다. 이백십이 미터 정도 아래에 있는, 해수면을 기준으로, 해수면을 기준으로 이백십이 미터 아래에 있는 호수고요. 제일 밑에 있는 바다로 되어 있는, 바닷물로 되어 있는 이 호수는 사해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성경의 지리를 좀 살펴보면은 재밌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 이 갈릴리 바다는, 갈릴리 호수는 민물 호수로서 전세계에서 가장 낮은 지역에 있는 호수라고 합니다. 그러니 이 갈릴리 바다의 이 물이, 물이 데워져서 혹은 뜨거워져서 상승하는 그 공기와 지중해에서 불어오는 찬바람이 부딪히게 되면 이 지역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공기들이 부딪히면서 심한 풍랑이 일어날 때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심한 풍랑이 일어나면 파도가 치고 그 파도들이 작게는 이에서 오 미터 정도의 이런 물결이 일어나는 지역들이 있다고 합니다. 또 그런 상황들이 있는 것이죠. 그런 것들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이제 이동하시려고 하는데 워낙 많은 사람들을 만나시게 되니까 예수님은 배에 오르자마자 주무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이제 어부들도 있으니까 배 타고 건너려고 하는데 바로 그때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한 이 큰 풍랑이 치게 된 겁니다. 풍랑 앞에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지만 사람이었던 제자들은 어떤 모습을 보이는가? 오늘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소서 우리가 지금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적어도 예수님의 제자 중에 네 사람은 어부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알고 있었을 것이고 또 이런 것들을 경험해 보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풍랑이 몰려오자 제자들은 당황했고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깨우기 시작했습니다. 큰 풍랑이 오는 바다에 혹시 가보신 적이 있습니까? 저는 목포에서 배를 타고 제주도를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경험해 보지 못한 정말 큰 파도, 큰 풍랑을 만났었습니다. 아마 그렇게 풍랑이 심해, 심할 줄 알았으면 저는 안 가봤을 건데, 안, 어, 제주도를 안 갔을 건데 그 당시에 몰랐던 것이죠. 어, 얼마나 풍랑이 크게 일어나냐, 일어나냐면 배가 이렇게 쭉 가고 있다가 파도가 쳐서 배가 위로 슉 올라와서 밑에 파도가 없어지니까 배가 밑으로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 일들을 계속 경험하고 나니까 배 안은 난장판이 됐습니다. 짐들은 다 이리저리 굴러다니고 사람들은 소리를 지르고, 제가 있었던 곳은 삼 등 칸 그 그냥 바닥만 있는 그런 곳이었는데 사람들이 이리저리 떼굴떼굴 굴러다니고 난리가 난 거죠. 저는 그때, 그때 예수님께서 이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사건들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죽게 되었습니다. 저를 좀 구원해 주세요 라고 했었습니다. 진짜 있었던 일이거든요. 어, 물론 하나님께서 그때 풍랑을 잠잠하게 안 해주셔서 그 풍랑을 뚫고 제주항까지 들어가면서 정말 온갖 고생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아마 이 배 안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특별히 지금이야 배도 크고 많이 안전해졌지만 이 당시 고기 잡는 배가 얼마나 컸겠고 얼마나 안전했겠습니까? 그러니 제자들은 더 많이 당황했었겠죠. 제자들이 이렇게 당황해서 예수님을 찾으시니까 예수님께서 일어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 예수님께서는 일어나서 제자들이 하는 모습을 보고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왜 무서워하느냐 라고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작은 자들아 라고 이야기하시거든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두려움은 믿음과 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믿음이 강해지면 두려워지지 않고 우리들의 믿음이 작아지면 두려움이 더 커진다는 겁니다. 무엇에 대한 두려움입니까? 인생에 대한 두려움이겠죠. 삶에 대한 두려움이겠죠. 무엇에 대한 믿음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크고 작은 풍랑, 크고 작은 이런 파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 안에 있는 혹은 예수님과 함께 있는 이 상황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믿음 없이 사는 사람들은 여전히 그 파도와 풍랑이 두려운 것이고요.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 믿음이 자라나는 사람은 그깟 파도, 그깟 풍랑, 예수님과 함께 있기 때문에 무서워하지 않으리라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저도 말은 이렇게 하지만 저도 파도 만나면 무서워요. 풍랑 만나면 무섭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 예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는 분인지, 분이라는 걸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파도와 풍랑은 무서운 존재입니다. 그런 우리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아직도 믿음이 이거밖에 안 되느냐 라고 책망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생각나는 사건이 하나 있어요. 제가 지금 여러 가지로 걱정하고 근심하는 일들이 있는데 어, 꼭 이 말씀이 저한테 해주시는 말씀 같았어요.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어찌하여 근심하느냐.
그리고 저한테 이렇게 따끔하게 한마디 해주실 것 같습니다. 믿음이 작은 자야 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인생의 풍랑 만나고 계십니까? 파도가 오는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 계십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믿음이 작아서 여전히 두려워하는 상황 속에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고 파도와 풍랑을 잠잠하게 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 어, 바람과 파도를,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람도 바다도 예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 이 자연의 모든 것들도 예수님께서 다스리는 모습, 이걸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건이라는 거죠. 두 번째는요, 이제 배에서 내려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가다라 지방에 이르렀는데 가다라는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는 거라사 지방이라고 나옵니다. 아마 비슷한 동네를 부르는 다른, 다른 이름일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무덤 사이에 거주하면서 사람들을 두렵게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귀신 들려서 자기 통제력을 상실하고 사람들에게 겁을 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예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여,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는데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십니까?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 귀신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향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분명히 고백을 합니다. 고백이라기보다 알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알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분을 우리들의 삶의 주인으로 고백을 하고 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압니다. 예수님의 생일이라고 크리스마스 축하합니다. 그러나 알고 있는 것과 믿고 따르고 함께 거하는 건 분명히 다른 겁니다. 이렇게 귀신들, 귀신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말하고 자신들을 쫓아내시겠다면 돼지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하필 돼지떼일까? 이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의견도 많이 갈라지고, 다만 어, 돼지는 유대인들에게, 유대인들에게 부정한 동물이었습니다. 부정한 동물에게 귀신이 들어가고 나머지 이 모든 것들이 다 어, 죽임을 당하는, 몰살당하는 이러한 장면이 비슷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되느냐? 돼지떼는 약 이천 마리 정도 되었고 귀신의 수는 군대라고 했는데 그 당시 군대라는 단어는 로마의 이 군대 조직에서 쓰는 레기온이라는 단어를 써서 대략 육천 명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돼지 육천 마리, 그리고 어, 돼지 이천 마리, 그리고 귀신 육천 마리라고 해야 되나요? 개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간 육천, 육천의 이런 돼지들이 어울러져서 함께 바다에 들어가서 몰살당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예수님께서 어, 자연계뿐만 아니라 영적 세계에도 다스리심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부분에서 예수님은 이 귀신들에게 많은 말씀을 하지 않습니다. 돼지떼로 들어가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이 요청에 가라 라고 딱 한 말씀만 해주십니다. 이 예수님의 한 말씀으로 인해서 어, 귀신 육천 개, 육천 마리, 육천 명, 하여간에 좀 이 돼지 육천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이것을 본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돼지를 치던 사람들이 이 광경을 보고 마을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귀신 들린 사람들이 치유받았어. 귀신들이 쫓겨가서 돼지떼로 들어가고 다 몰살당했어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과 여러 가지 상황들을 살펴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해 주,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 우리 마을을 떠나주세요. 많은 학자들이 예수님의 권위, 예수님의 권세에 눌려서 예수님을 떠나기를 간구했다, 이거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입은 경제적인 이런 손해 때문에 예수님을 떠나시기를 간구했다라고 해석합니다. 왜냐하면 돼지 이천 마리는 굉장히 많은 숫자이고 예수님과 함께 했다가는 정말 큰일 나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저도 이 의견에 동의합니다. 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님을 안다고 하지만, 예수님을 경험했다고 하지만 때로 예수님의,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이러한 손해들로 인해서 믿음을 저버리는 경우가 있고 예수님을 모른 척 할 때도 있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병도 고치시고 또 이방인의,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의 하인의 중풍병도 고치시고 열병도 고치셨습니다.
자연이었던 바람과 바다도 잠잠하게 해주셨고 영적인 세계에 속해 있는 이 귀신 들린 사람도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는 오늘 예수님의 이러한 사역들을 쭉 소개하면서 예수님은 메시아이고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고 구약 성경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질고, 모든 슬픔, 모든 고통, 모든 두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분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묵상을 했습니다. 어, 살펴봤고요. 그러면 나는, 나는 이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있는가, 또 어떻게 믿고 있는가, 어떻게 따라야 하는가에 대해서 고민해 볼 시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저희 인생에도 나병 같은 시간이 있었고요. 어, 또 중풍병과 열병, 그리고 바람과 풍랑을 겪었던 시기도 있습니다. 귀신 들린 것처럼 자기 통제력을 상실하고 마음껏 살았던 시절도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마다, 그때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예수님께서 치유해 주시고 예수님께서 도와주신 은혜를 경험하면서 살았습니다. 저만 그럴까요? 아마 여러분들도 똑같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생각해보면 마태복음 팔 장에 일어났던 사건들은 이때만 일어났던 사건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사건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그렇게 믿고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많은 문제, 치유해야 될 문제들이 생겼을 때 우리는 무엇을 바라봅니까? 무엇을 생각합니까? 어디에 도움을 얻으려고 합니까? 오늘 마태복음 팔 장은 그 해답이, 인생의 모든 답이 예수님께 있음을, 우리를 고치고 치유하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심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어떤 분들은 평안한 삶, 잔잔한 바다와 같은 삶을 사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어떤 분들은 정말 큰 파도 혹은 귀신 들린 것 같이 난감한 상황, 여러 가지 질병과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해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때 예수님을 찾고, 문제가 생길 때 예수님이 어떻게 해주실 것인가를 기대하며 기도하고, 또 어떤 문제들이 발생하기 이전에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려고, 삶을 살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또 이번 한 주간 우리들의 삶의 모든 여정 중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과 동행하고 문제를 치유하고 해결할 수 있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일이거든요. 저는 정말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문제들 앞에 무엇으로 우리의 해결책을 삼으시겠습니까? 돈이 해결책이 되면 그건 제일 쉬운 일이라고 저는 제 아이들에게 몇 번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면 가장 쉬운 일이야 라고 얘기를 해줬던 거죠. 돈이 많아서요? 아니요. 간단한 해결 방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인생의 대부분의, 대부분의 문제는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해결하지 못해서 두려워 떠는 모습들을 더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 문제, 그 아픔, 그 상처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심을 믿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넘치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바람과 바다들, 바다를 꾸짖으시고 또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아니, 팔 장 전체를 살펴보면 그렇게 나병 걸린 사람도 중풍병과 열병에 걸린 사람들도 다 치유하시는 모습을 봅니다. 성경에서만 기록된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그렇게 치유하시고 치료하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우리는 두려운 게 많은 사람들입니다. 여전히 무서워서 벌벌 떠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두려울 때, 무서울 때 다른 것으로부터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지 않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 기도하며 말씀을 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한 일이 생기고 어떤 상황이 발생해야 찾는 하나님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않는 삶, 무서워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 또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 안에 두려움과 무서움 없이 기쁨과 감사와 평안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